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일 주일 예수님이 땡망 집사님에게 보여주신 환상과 말씀을 통해 교회의 문을 개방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교회를 이전하고 새로운 건물을 지어 이사한 뒤 외부에 개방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이제 이사한 지 만 구 년이 되고 또 예수님이 초원교회에 오신 지 십칠 년이 된 해이자 그 달에 예수님이 교회의 문을 열어 외부 성도님들의 방문을 허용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유월 삼일에 올린 유튜브 동영상과 타이틀에 그리고 다음 카페와 방문 안내 카테고리 글에 내 이메일을 올렸습니다. 방문 문의 이메일을 보내오면 답해주기로 했습니다. 마침 유월 육일 목요일 오후에 메일이 와 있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감동받아 교회를 방문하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성함과 폰 번호를 주셨기에 곧바로 전화했고 다음 날인 유월 칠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로 방문 약속을 잡았습니다. 저녁 식사를 우리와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방문하고자 하신 분은 경북 땡항에 계신 목사님이셨고 사모님과 딸이 방문하고자 했습니다. 전화로 주소를 불려드렸고 내 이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칠일 오후 다섯 시 지나 내비로 찍고 출발한다는 문자를 보내셨고 일곱 시에 맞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정원을 둘러보고 이 층 예배실로 인도했습니다. 저녁을 먹기 위해 예수님께 여쭈니 갈비집으로 가자고 하셔서 저녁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내 차로 교회로 왔고 목사님 가족은 주변을 둘러본다고 했습니다. 아홉 시 사십 분 밤 기도회에 참석을 했고 밤 기도회가 마친 후 일 층에서 목사님의 영적인 체험 등을 듣고 예수님께 궁금한 것을 여쭈기도 했습니다. 터널을 지나는 듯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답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잘 왔다고 하시고 걱정 염려 내려놓으라고 하셨고 사랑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가 손에 불과 전기를 느끼도록 했습니다. 목사님은 불의 뜨거움에 놀라워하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사모님은 전기를 조금 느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방언 점검을 하라고 하셔서 각자 방언을 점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통역되는 부분이 있고 통역되지 않는 부분은 구분하시며 통역되지 않는 부분을 하지 말도록 하셨습니다. 마귀 방언이 섞여 있어 성령의 방언 부분만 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성령의 방언은 앞부분에 위치했고 단순했고 스스로의 만족과 열심, 들뜸과 급한 마음, 유창하게 하려는 유혹을 버리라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이 층으로 자리를 옮겨 사역을 했습니다. 방언을 하면서 성령의 무기를 외치니 목사님은 불의 뜨거움에 소리를 냈고 사모님은 하품을 많이 했습니다. 딸은 별 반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목사님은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내가 앞서 현관 비번을 문자로 가르쳐 드렸는데 목사님이 이후 예배실에 와서 기도하고 가도 되는지를 물어서 그렇게 하시라고 했습니다. 목사님 가족은 준비한 감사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